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팡팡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얍! 출애굽기 구 장 오 절 말씀. 하나님은 너의 길을 계획하시고 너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단다. 친구들 안녕! 하나님과 만나 쏙닥 쏙닥 이야기 나누는 큐티 팡팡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콩닥콩닥 하나님 만나고 싶은 마음 가지고 왔나요? 그럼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며 큐티팡팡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왔어요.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말씀의 뜻을 알 수 있도록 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세 번 읽을 거예요. 첫 번째는 목사님이 읽어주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두 번째로는 우리 부모님이 읽어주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마지막으로는 목사님과 우리 부모님과 우리 친구들 모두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아요. 자, 그럼 먼저 목사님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재앙 내리실 때를 정하시며 내일 여호와가 이 땅에 재앙을 내릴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오 절 아멘. 이번에는 우리 부모님이 말씀을 읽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우리 모두 다 함께 큰 소리로 말씀을 읽어보아요. 여호와께서 재앙 내리실 때를 정하시며 내일 여호와가 이 땅에 재앙을 내릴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오 절 아멘. 이와 파리가 사라지자 이집트 왕은 또다시 말을 바꾸었어요. 모세야, 이집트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놓아주지 않으면 내일 이집트의 모든 가축이 병으로 죽을 것이라고 전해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재앙이 다가올 시간까지 가르쳐 주셨어요. 하지만 이집트 왕은 모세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다음 날 재앙 때가 되자 이집트의 모든 가축이 픽픽 쓰러지고 말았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모든 시간을 정하신 대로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언제나 하나님을 따라가요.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내리는 열 가지 재앙을 보고 있어요. 그 열 가지 재앙이 뭔지 한번 말해볼까요? 첫 번째, 물이 피로 바뀐 거예요. 두 번째로는 개구리가 생겼어요. 세 번째는 먼지가 이가 되었어요. 네 번째, 파리가 가득 찼어요. 다섯 번째는 동물들이 죽었어요. 여섯 번째는 지독한 피부병이 생겼어요. 일곱 번째는 우-, 하늘에서 우박이 내렸어요.
여덟 번째는 메뚜기가 엄청 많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온 세상이 아주 깜깜해졌어요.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는 온 가족과 가축들의 첫 번째 난 것들이 죽었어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재앙을 이집트 사람들에게 내리셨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어요. 이집트 땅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이 아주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믿는 것을 더 이상 참지 않으셨어요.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빼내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하나님만을 믿으며 하나님만을 예배하기를 원하셨는데 이집트의 왕인 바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붙잡아 두고 놓아주지 않자 이집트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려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출해 내신 거지요. 오늘은 그 중에 다섯 번째 재앙인 동물들이 죽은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재앙을 내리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시간을 정해서 약속한 시간에 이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집트에 재앙을 내릴 건데 열 가지의 재앙을 다 내리면 그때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그대로 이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만 따라 살아야 해요. 전주안디옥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순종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퀴즈! 하나님이 이집트에 내린 가축 재앙은 언제 일어났을까요? 지금 잠깐 화면을 멈추고 큐티책에 정답을 적어볼까요?
정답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날짜와 시간을 정해놓으시고 재앙을 내리셨어요. 이번에는 가족과 함께 이야기해요. 우리 가족을 위한 계획을 세울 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길로 갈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세요. 목사님 가족은 어떤 일을 할 때 먼저 기도해요. 하나님, 저희 가족이 이런 일을 계획하려고 하는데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요? 하고 하나님께 물으며 먼저 기도해요. 우리 친구들 가족은 어떻게 하는지 함께 나눠보세요. 우리 다 함께 큐티책에 나와 있는 글씨를 따라 써보며 우리의 다짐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흐린 부분의 글씨를 따라 써보세요. 모든 일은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이루어져요. 모두 글씨를 다 썼나요? 그럼 다 함께 힘차게 외쳐볼까요? 모든 일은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이루어져요. 목사님을 따라 우리 친구들이 큰 소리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모든 일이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말씀만 따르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와 함께 우리 가족의 기도를 적고 손을 잡고 기도해 보세요. 친구들, 오늘도 우리에게 쏙닥 쏙닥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전주안디옥교회 친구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르기로 다짐하길 바래요. 오늘 말씀 퐁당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스티커에 적힌 문구를 잘 행동해 보세요.
자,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도 콩닥 콩닥 하나님 만나고 싶은 마음 준비해서 함께 큐티하도록 해요. 그럼 다 같이 목사님과 함께 큐티팡팡 힘차게 외치며 마치겠습니다. 큐티 팡팡! 안녕!